위험할 정도로 완벽하다. 시기루 심판이 어린 에이스 신의 경기에 대해 경악하며 내린 평입니다. 신은 뛰어난 전략으로 절대적인 챔피언 에녹의 난공불락의 별표 별표 요새 별표 별표를 완벽하게 무너뜨리는 엄청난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역사적인 승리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2025년 9월 23일 MBN 2025 국경 간 하왕선 제4화가 전파를 탄 순간 한국과 일본의 음악 팬들은 숨을 죽였다. 이날 펼쳐진 듀엣 미션 중에서도 단연 압권은 한국 뮤지컬계에 살아있는 역사이자 트로트의 거장으로 불리는 별표 별표 에녹, 진학, 별표 별표과 일본 음악계의 젊고 섬세한 혜성 별표 별표 신, 신, 별표 별표의 대결이었다. 이들의 맞대결은 단순히 한일 간의 경쟁을 넘어섰다. 그것은 20년 이상의 세월이 빚어낸 별표 별표 성숙한 깊이 별표 별표와 이제 막 피어나기 시작한 별표 별표 순수한 투명함 별표 별표의 드라마틱한 충돌이었으며 무대 장인과 떠오르는 스타 간의 예술적 세대 교체를 예고하는 듯한 상징적인 사건이었다. 에녹이 오랜 경험을 통해 쌓아올린 견고하고 웅장한 요새와 같았다면 신은 그 요새의 가장 취약한 지점을 정확히 꿰뚫는 날카로운 비수와 같았다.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신이 112대 88이라는 큰 점수차로 승리했을 때 그 승리의 배경에 깔려있는 고도의 전략과 심리전을 면밀히 분석할 필요가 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은 그들이 선택한 곡, 별표 별표 안전지대, 안전지대의 사랑의 예감, 대여감, 별표 별표이 지닌 무게감과 상징성이었다. 1984년에 발표된 이 곡은 단순히 시대를 풍미한 히트곡을 넘어 80년대 일본 팝발라드의 정수이자 보컬 별표 별표 타마키 코지, 복치호이, 별표 별표의 경이로운 표현력이 응축된 명작이다. 한국에서도 90년대 이후 수많은 발라드 가수들의 교과서처럼 여겨지며 깊은 감정선과 까다로운 테크닉을 요구하는 곡으로 정평이 나 있었다. 이 선곡은 에녹에게는 양날의 검이었다. 베테랑인 에녹은 이 곡에 내포된 정통성과 경외심을 무대에서 고스란히 재현해야 한다는 심리적 압박에 시달렸을 것이다. 타마키 코지의 보컬은 일종의 성역과 같아서 에녹이 자신의 압도적인 성량과 뮤지컬적 기교를 자칫 과하게 드러낼 경우 원곡의 깊은 아련함이나 섬세함을 해쳤다는 비판을 받을 위험이 있었다. 즉, 에녹은 관객이 기대하는 완벽한 재현이라는 높은 허들 앞에 섰던 것이다. 반면 신의 포지셔닝은 지극히 전략적이고 영리했다. 그는 일본의 젊은 재능으로서 이 곡을 재해석할 수 있는 자유로움을 가졌다. 신은 굳이 에녹처럼 원곡 보컬의 묵직한 카리스마를 재현하려고 애쓰지 않았다.
대신 그는 자신의 최대 강점인 별표 별표 크리스탈 같은 투명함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소년미 별표 별표를 극대화하여 곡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다. 사랑의 예감의 멜로디는 그대로 가져오되 그 위에 덧입혀진 감정은 짙은 커피가 아닌 맑은 이슬과 같았다. 이 대비는 관객들에게 오래된 명곡을 처음 듣는 듯한 신선함과 젊은 날의 첫사랑을 떠올리는 듯한 아련함을 동시에 선사하며 강력한 감정적 효과를 창출했다. 신의 영민한 전략은 기대치를 완벽하게 충족시키는 것 대신 기대치 밖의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 성공을 거둔 것이다. 무대에 오른 두 사람의 비주얼 대비 역시 계산된 연출이었다. 에녹은 무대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묵직함과 카리스마를 대변하듯 검은색 수트를 차려입고 칠흑의 제왕 혹은 신사 중의 신사 같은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의 동작 하나하나에는 20년 무대 경력이 녹아든 왕자의 품격이 배어 있었다. 이에 맞서 신은 순백의 재킷으로 백야의 왕자 혹은 동화 속에서 갓 빠져나온 주인공 같은 비주얼을 선보였다. 이 별표 별표 흑과 백이 별표 별표의 극명한 대비는 음악이 시작되기도 전에 두 사람의 관계의 묵직한 카리스마와 순수한 섬세함을 시각적으로 정의하며 앞으로 펼쳐질 듀엣을 한편의 오페라처럼 드라마틱하게 만들었다. 관객들은 이미 눈으로 이들이 만들어낼 음악적 충돌과 조화를 상상하기 시작했고, 이는 공연의 몰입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효과를 가져왔다. 본격적인 음악 분석에 들어가면 이 듀엣은 단순한 협력 이상의 별표 별표 완벽한 역할 분담 별표 별표를 보여주었다. 도입부에서 에녹의 깊고 따뜻한 저음은 무대 전체를 감싸는 광활하고 안정적인 밤하늘의 역할을 수행했다. 뮤지컬 무대에서 단련된 그의 목소리는 하나의 묵직한 첼로와 같아 듣는 이의 마음 깊은 곳까지 울림을 전달하며 곡의 토대를 굳건히 다졌다. 이 견고한 토대 위에서 신은 자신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했다. 신이 크리스탈처럼 맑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응답했을 때 그의 음색은 에녹의 묵직함을 뚫고 반짝이는 별무리처럼 비상했다. 에녹의 저음이 포옹하는 포용력을 상징했다면 신의 고음은 자유롭게 날아오르는 순수함을 대변했다. 두 목소리는 그 자체로 극과 극이었지만 서로를 상쇄시키지 않고 오히려 상대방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상호 보완적인 시너지를 만들어냈다. 특히 이 듀엣의 백미는 두 사람의 목소리가 처음으로 절정에 달하는 후렴구였다. 에녹이 모든 것을 감싸 안는 듯한 화음으로 안정적인 베이스를 제공했을 때 신은 그 신뢰에 힘입어 위험할 만큼 높은 고음역대로 치고 올라갔다.
심사위원 시기루가 별표 별표 위험할 정도로 완벽하다 별표 별표고 극찬했던 지점은 바로 이 클라이맥스 부분이었다. 신이 터뜨린 별표 별표 롱 톤, 롱 톤, 별표 별표는 유리처럼 맑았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힘과 안정감을 보여주었으며 단 하나의 흔들림도 없는 완벽한 음정으로 심사위원단의 기술적인 감탄을 자아냈다. 이는 젊은 재능이 얼마나 치밀한 연습과 노력을 통해 자신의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극대화했는지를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신은 에녹의 광활한 포옹이라는 안전장치 속에서 자신의 순수함이라는 칼을 가장 날카롭게 벼려 승리를 쟁취한 것이다. 결과 발표 순간 112대 88이라는 스코어는 신의 압도적인 승리를 선언했다. 그러나 이 역사적인 밤에 관객들의 심금을 가장 깊이 울린 장면은 승패의 결과가 아닌 패배한 에녹의 모습이었다. 에녹은 누구보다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짓고 있는 젊은 승자 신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냈다. 그리고 무대 중앙에서 그를 따뜻하게 포옹했다. 작곡가 유영선 심사위원은 이 장면을 두고 자신의 에고를 버리고 듀엣의 본질을 이해하고 있다. 진정한 베테랑만이 보여줄 수 있는 젊은 재능에 대한 별표 별표 계통, 계통, 승계, 별표 별표의 모습이라고 평했다. 에녹은 패배를 통해 오히려 별표 별표 진정한 마스터 별표 별표의 고결한 품격을 증명했다. 그의 포옹은 단순한 스포츠맨십을 넘어 한국 음악계의 거장이 일본에서 온 젊은 후배의 개화를 진심으로 축복하고 그 재능을 인정하는 아름다운 예술적 의식과 같았다. 이 에녹 대 신의 대결은 단순한 프로그램의 승패를 넘어섰다. 이는 한국과 일본의 음악 문화가 경쟁을 통해 서로를 고양시키고 두 나라의 재능이 완벽한 조화를 이룰 수 있음을 입증한 역사적인 이정표였다. 유튜브 공식 클립은 양국에서 급상승 랭킹 1위를 기록했으며 이는 국경과 장르를 넘어선 음악의 힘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이 감동적인 듀엣 직후 에녹에게는 또 다른 시련이 예고되었다. 다음 라운드 1대1 현장 지명전에서 그는 일본 팀의 타야에게 지명당했다. 에녹이 이 고독한 대결을 위해 선택한 곡은 한국 포크의 어머니 양희은의 별표 별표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 별표 별표였다. 사랑의 시작을 노래한 사랑의 예감 직후 사랑의 끝에 남은 고독을 노래하겠다는 그의 선택은 패배를 딛고 더욱 깊은 예술적 철학을 펼쳐 보이겠다는 무대 장인 에녹의 굳은 의지를 드러낸다.
예고편 영상에서 단 한 소절만으로 심사위원들의 눈물을 자아낸 그의 모습은 패배를 자양분 삼아 더욱 깊고 날카롭게 파고들 에녹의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다. 신이 일으킨 파란이 하왕선 전체 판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에녹이 이 고독한 노래로 어떤 영혼의 무대를 선보일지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시선은 다음 주 방송에 집중되어 있다. 이 역사적인 밤은 국경을 초월한 음악의 위대함과 세대를 잇는 마스터의 아름다운 승계를 모두 보여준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사랑의 예감 듀엣 무대가 선사한 전율과 감동의 여운은 쉽사리 가시지 않았습니다. 에녹과 신, 두 아티스트가 국경을 넘어 하나의 목소리를 빚어내는 과정은 단순한 승패를 초월한 예술의 경지였습니다. 하지만 냉정한 승부의 세계는 한 명의 승자와 한 명의 패자를 남겼고 일본의 젊은 왕자 신이 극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이 밤 패배를 껴안은 에녹의 모습은 그 어떤 승리보다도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젊은 후배를 향한 진심 어린 박수와 따뜻한 포옹은 그가 얼마나 무대와 음악의 본질을 이해하고 있는 별표 별표 마스터 별표 별표인지를 증명했습니다. 그의 패배는 꺾임이 아니라 다음 도약을 위한 숭고한 별표 별표 양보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성숙 별표 별표의 상징처럼 느껴졌습니다. 심사위원의 말처럼 자신의 빛을 줄여 후배의 성장을 돕는 그 자세에서 진정한 대가의 품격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 고독 속에서 피어나는 예술. 감동적인 듀엣 이후 곧바로 이어진 제3라운드 1대1 현장 지목전은 시청자들의 기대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일본 팀의 타쿠야에게 지명을 받은 에녹. 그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한국 포크 음악의 전설, 양희은의 별표 별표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 별표 별표를 선곡했습니다. 사랑의 예감기 사랑의 시작과 기분 좋은 떨림을 노래했다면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는 사랑의 끝에서 찾아오는 깊고 처절한 고독과 쓸쓸함을 담고 있습니다. 이 극적인 선곡의 대비는 에녹이라는 아티스트가 얼마나 깊고 철학적인 고민을 무대에 담아내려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한 인간이 겪는 감정의 전 과정을 음악으로 표현하려는 별표 별표 무대장인 별표 별표의 예술가적 야심이었습니다. 사랑의 환희에서 쓸쓸함으로. 그는 한 무대에서 두 개의 곡을 통해 인간 감정의 양극단을 오가며 청중을 감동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으려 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의 남자, 고독을 노래하다.
이어진 예고 영상에서 공개된 에녹의 무대는 단 한 소절만으로도 모두를 숨죽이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깊고 웅장한 목소리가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의 첫 구절을 읊조리자 심사위원 리는 터져나오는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평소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으로 테스토스테론의 남자라는 별명을 가진 그가 이토록 섬세하고 처연한 감성을 폭발시키는 모습은 관객들에게 충격적인 반전으로 다가왔습니다. 뮤지컬 무대에서 20여 년간 갈고 닦은 그의 목소리는 고독이라는 추상적인 감정을 마치 눈앞의 실체처럼 만져질 수 있게 만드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하는 것을 넘어 별표 별표 고독 별표 별표이라는 감정 자체를 연기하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에녹의 이번 무대가 이전의 파워풀하고 화려한 뮤지컬 창법과는 또 다른 별표 별표 절제된 힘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깊은 해석력 별표 별표를 요구하는 트로트 발라드의 정수를 보여줄 것이라 예측하고 있습니다. 패배의 쓰라림을 딛고 선 이 고독한 무대가 오히려 에녹의 진가를 가장 선명하게 드러내는 기회가 될 것이라는 평가입니다. 새로운 한일 교류의 이정표, 음악은 국경을 넘는다. 에녹과 신의 듀엣 무대가 남긴 기록들은 이미 별표 별표 역사 별표 별표가 되었습니다. 유튜브 공식 클립은 한국과 일본 양국에서 실시간 급상승 동영상 랭킹 1위를 차지했으며 댓글창에는 음악의 신이 춤추던 밤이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듀엣, 국경을 지우는 예술의 힘 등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을 넘어 한일 양국 음악 문화가 어떻게 서로를 고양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준 상징적인 이벤트였습니다. 중후함과 경쾌함, 관록과 신선함이라는 대조적인 두 문화적 개성이 충돌하며 만들어낸 시너지는 앞으로의 한일 가왕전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이제 시선은 에녹의 다음 무대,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로 쏠리고 있습니다. 뮤지컬 트로트 신사에서 별표 별표 고독을 노래하는 예술가 별표 별표로 변신한 에녹이 타쿠야와의 1대1 현장 지목전에서 과연 어떤 혼의 무대를 보여줄지, 그리고 그 무대가 한일 양국 팬들에게 또 어떤 새로운 감동과 울림을 선사할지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기적의 듀엣, 그 여운과 명암을 가른 철학. 2025년 9월 23일 방영된 MBN 2025 한일가왕전 제4화에서 에녹과 신, 이 선보인 사랑의 예감 듀엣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한일 음악사에 깊이 새겨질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 무대의 진정한 가치는 대조적인 두 아티스트의 개성이 서로를 압도하지 않고 오히려 최대한 증폭시켰다는 예술성에 있습니다. 에녹의 포용력과 신의 순수성이 빚어낸 화학 반응.
이 듀엣의 핵심은 심사위원들이 극찬했듯이 완벽한 역할 분담에 있었습니다. 칠흑의 제왕, 에녹의 목소리는 그 풍부한 울림과 안정된 기교로 곡 전체를 감싸는 밤하늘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압도적인 가창력을 자제하고 마치 아버지처럼 신의 노래가 가장 빛날 수 있도록 견고한 토대를 제공했습니다. 그의 저음은 단순한 반주가 아닌 곡이 가진 깊은 정서와 중후한 드라마를 홀로 짊어졌습니다. 이는 오랜 무대 경험을 가진 별표 별표 무대장인 별표 별표만이 가능한 사적인 욕심을 버린 별표 별표 아름다운 패배 별표 별표이자 진정한 마스터의 저력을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반면 백야의 왕자, 신의 목소리는 그 투명함과 순수함으로 별표 별표 별의 반짝임 별표 별표이 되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에녹이 만들어낸 광활한 밤하늘 위에서 섬세하면서도 강렬하게 빛났습니다. 특히 클라이맥스에서 터져나온 별표 별표 다만 친구일 뿐 별표 별표이라는 후렴구의 고음은 위험할 정도로 높은 음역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흔들림 없는 완벽한 음정과 불타는 듯한 열정을 동시에 내뿜으며 관객의 심장을 강타했습니다. 젊은 재능이 대선배의 신뢰에 보답하며 자신의 실력을 유감없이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목소리가 엮어낸 하모니는 마치 빛과 그림자, 중후한 레드와인과 투명한 크리스탈이 섞여 완전히 새로운 색을 창조해낸 듯 했습니다. 승패를 초월해 별표 별표 음악의 신이 춤춘 밤 별표 별표이라는 표현이 SNS를 통해 순식간에 확산된 것도 당연했습니다. 패배를 거름 삼아 심원한 고독과 맞서는 마스터. 그러나 이 감동적인 듀엣의 열기가 식기도 전에 프로그램은 에녹의 다음 도전을 예고하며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껏 높였습니다. 다음 선곡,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에 담긴 철학. 이어진 3라운드 1대1 현장 지명전에서 일본 팀의 타쿠야에게 지명을 받은 에녹이 선택한 곡은 한국의 국민 가수 양희은의 전설적인 명곡 별표 별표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 별표 별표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선곡 이상의 에녹의 별표 별표 예술가로서의 깊은 철학 별표 별표를 드러냅니다. 사랑의 예감, 사랑의 시작, 설렘, 빛, 희망을 노래한 곡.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 사랑의 끝, 이별, 고독, 그림자, 심연을 노래한 곡. 사랑의 별표 별표 빛, 예감, 별표 별표를 젊은 재능인 신과 함께 노래한 직후 그 빛의 이면에 있는 별표 별표 그림자, 쓸쓸함, 별표 별표를 홀로 부르겠다는 대조적인 선곡은 인생과 예술의 깊이를 탐구하려는 에녹의 자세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예고 영상이 암시하는 영혼의 무대. 미리 보기 영상에서 비춰진 것은 에녹이 이 고독한 발라드의 첫 소절을 불렀을 뿐인데 심사위원석의 별표 별표료, 라이오, 별표 별표가 감정에 북받쳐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는 그의 노래가 기술을 넘어 인간의 가장 깊은 감정의 주름까지 건드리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무대 장인 별표 별표이라 불리는 에녹의 진가는 기술 과시가 아닌 별표 별표 영혼의 연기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그는 뮤지컬에서 다져진 표현력으로 하나의 노래 속에 한편의 장대한 이야기를 담아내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는 그가 패배라는 경험을 거름 삼아 그간 무대에서 연기했던 수많은 고독한 주인공들의 영혼을 자신의 목소리에 응축시켜 청중과 진정으로 대화하는 별표 별표 고독한 투쟁 별표 별표이 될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보편적인 감정을 시작과 끝, 기쁨과 슬픔이라는 대극적 시각에서 연속적으로 노래하는 그의 도전은 국경을 초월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으며 다시 한번 유튜브 급상승 랭킹을 휩쓸게 될 것입니다. 패배를 이겨낸 마스터가 인생의 심원한 고독과 어떻게 마주하며 어떤 영혼의 절창을 들려줄지 기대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운명을 넘어선 음악적 교류, 에녹과 신, 그리고 사랑의 예감의 울림. 지난 2025년 9월 23일 MBN 2025 한일가왕전 제4회에서 펼쳐진 에녹과 신의 듀엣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뛰어넘어 한일 음악 교류의 역사에 길이 남을 명장면이었습니다. 뮤지컬 트롯 신사 에녹과 일본 음악계의 젊은 재능 신, 이 선사한 별표 별표 안전지대, 안전지대의 사랑의 예감, 면여감, 별표 별표은 상반된 두 아티스트의 개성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습니다. 이 무대는 서로 다른 두 영혼이 음악이라는 가장 아름다운 마법을 통해 하나의 장대한 이야기를 엮어내는 순간이었습니다. 에녹의 깊고 따뜻한 저음은 오랜 무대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왕자, 광자의 풍모를 담고 있었고 곡의 웅장한 서사를 차분하게 깔아주었습니다. 마치 잘 숙성된 진한 레드 와인처럼 듣는 이의 마음 깊숙이 스며드는 중후한 첼로의 울림 같았습니다. 그 위로 신의 수정처럼 맑고 섬세한 고음이 응답하며 무대의 공기를 순식간에 밝고도 애절하게 만들었습니다. 두 사람은 원곡이 가진 별표 별표 사랑의 시작에 대한 설렘과 불안 별표 별표이라는 복잡다단한 감정을 완벽하게 재현해냈습니다. 관객들은 이질적인 두 성질이 빚어내는 극명한 대비의 아름다움에 전율했습니다. 특히 클라이맥스에서 두 사람의 목소리가 처음으로 하나가 된 순간은 압권이었습니다. 에녹의 모든 것을 감싸 안는 듯한 포용력 넘치는 목소리가 광대한 밤하늘처럼 펼쳐지고 그 위에서 신의 별똥별처럼 반짝이는 순수한 목소리가 자유롭게 날아다녔습니다.
두 목소리는 그저 단순히 섞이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완벽한 역할 분담을 이루었습니다. 절정부의 별표 별표 단지 친구일 뿐, 부달, 별표 별표이라는 가슴 아픈 프레이즈에서는 에녹이 안정된 하모니로 신의 고음을 든든하게 받쳐주었고, 신은 그 신뢰에 부응하듯 끝없이 아름답고 힘찬 롱 톤을 울려 퍼지게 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의 극찬은 당연했습니다. 한국 트롯계의 거장 작곡가 유영선은 에녹 씨의 진정한 위대함은 자신의 압도적인 성량을 뽐내지 않고 언제나 신군의 감정에 기대어 그가 가장 빛날 수 있도록 아버지처럼 따뜻하게 지지했다는 점이라며 자신의 에고를 버리고 듀엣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은 진정한 베테랑만이 할 수 있는 경지라고 극찬했습니다. 일본 심사위원 시게루는 신군의 목소리에는 유리 같은 투명함과 타오르는 듯한 열정이 공존한다며 저토록 위험할 정도로 높은 음역대에도 마지막까지 음정이 전혀 흔들리지 않은 것은 그의 헤아릴 수 없는 노력과 재능의 증거라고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